자, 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부천지역팀장 예스맨이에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인테리어 상당히 좋고 저희 구독자님도 계약을 한 집이에요. 그 정도로 오픈하자마자 가격도 합리적이고 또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청소가 끝났기 때문에 오늘은 남향 테라스의 포룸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분양가격 사억 후반에 자, 일 금융권으로 대출 어마무시하게 지금 잘 뽑는 현장입니다. 자, 궁금하시죠? 압도적인 부천 일 등 예스맨과 지금부터 집 보러 가시죠. Go go go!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자, 여러분들 예스맨입니다. 자, 오늘의 집은 쓰리룸이 너무 이뻤던 집인데, 자, 드디어 포룸이 위에 팔 층 포룸이 청소가 다 돼갖고 지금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먼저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남향 테라스의 방 사이즈 너무 좋아가지고 집이 너무 이쁘게 진 오늘의 현장입니다.
네.
자, 전실 보시면 어떠실까요? 자, 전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잘 되어 있고 위에 신발장 여섯 칸 그리고 허리 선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진짜 나무입니다. 나무.
음.
우드로 이렇게 timber board 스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일괄 소등 버튼 되어 있고, 자, 오늘의 집 중, 중문이 없죠, 그죠? 중문 삼연동 슬라이드 문이 들어갑니다. 안으로 들어오셔서 오늘의 집 포룸 같이 보실게요. 자, 전실로 들어오시게 되시면 이쪽이 사 번 방 그리고 삼 번 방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자마자 바로 뭐 메인 욕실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사 번 방부터 보러 가실게요. 자, 사 번 방입니다. 자, 사 번 방 사이즈 이 점 팔 미터에 이 점 팔 미터예요. 제일 작은 방에 이렇게 다용도실 포함하고 있는데 이 점 팔 미터면 사이즈 괜찮습니다.
네.
자, 바닥은 이렇게 스톤마루로 전체가 다 시공되어 있다는 거.
음.
자, 안쪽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용도실도 길게, 아주 길게 이쪽 안쪽까지 시공되어 있어요. 어우, 괜찮죠? 그죠?
네.
넓이가 상당한 다용도실입니다. 또 화재 시에는 이 벽을 파기하시고 나가시면 돼요. 아파트 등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마련되어 있는 거고, 이쪽에 보시면 수전과 하수, 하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워시타워 넣으시기에도 괜찮은 다용도실입니다. 사 번 방부터 느낌이 아주 좋죠. 그죠? 자, 사 번 방 보셨고요. 자, 반대편에 삼 번 방 있습니다. 삼 번 방 보러 가실게요. 자, 삼 번 방입니다. 자, 삼 번 방 사이즈는 이 점 구 미터에 이 점 팔 미터예요. 조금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삼 번 방이겠죠. 그죠?
네.
자, 삼 번 방도 스톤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자, 이쪽이 남향인데 남향 쪽에 뭐가 있냐면 테라스가 있어요. 이따 거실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여기 테라스 되게 재밌는 게 삼 번 방에서 이렇게 보시잖아요.
자, 위에 지붕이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상당히 좋은 테라스예요. 삼 번 방도 자녀분들 사용하시기 괜찮고, 자, 오늘의 집 포룸 같은 경우에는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거실부터 주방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다 가격 또한 상당히 알맞게 측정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이에요. 주방 보시겠어요? 주방. 자, 주방 사이즈 어떠실까요?
너무 넓어요.
너무 넓죠, 그죠?
네.
자, 아일랜드 식탁 기본으로 높이를 낮췄고 파세코 제품으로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드폰 충전기도 마련되어 있고, 자, 이쪽 보시면 아파트 등기인데도 불구하지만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상하부장 넉넉하게 수납 공간 마련해 놨습니다. 자, 오늘 에스케이 매직으로 삼 구 가스가 있다는 건, 자, 보시다시피 가스 차단기 포함해갖고 가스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거 시공 안 해놓으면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의 현장은 자, 인덕션으로 바꾸셔도 돼요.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 삼 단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넣어도 돼요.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만큼 공간이 남다라는 건 주방이 너무 넓다는 거겠죠. 또한 이쪽 보시면 멀티 공간이 이렇게 쭉 마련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육 인용 식탁 넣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됩니다.
네.
예전에 이제 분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었어요. 밑에 기존층은 이런 멀티 공간이 없지만, 자, 포룸에는 넓게 넓게 멀티 공간까지 준비해 놨다는 거. 자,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거실 보시면 제일 먼저 뭐가 보이실까요?
테라스요.
테라스, 그죠? 여기는 테라스가 있는 세대니까.
오. 네.
자, 그렇지만 위에 보세요. 우물형 천장이 이렇게 딱 라운드 시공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매립등도 아주 군데군데 이쁘게 잘 들어가 있죠.
네.
자, 소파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조명 이쁘게 설치해 놨기 때문에 이쪽에 육 인용 소파 넣으시기에도 딱 좋은 사이즈가 됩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거실 사이즈 사 점 삼 미터.
와.
넓죠, 그죠?
네.
멀티 사이즈까지 하면 이거 몇 미터야 도대체? 팔 점 오 미터.
거실 벽면에서 주방 끝까지 팔 미터.
주방 끝까지 팔 점 오 미터.
대박.
자, 그리고 아트 월 한번 보실까요? 아트 월은 이렇게 목재 재질로 timber board 스타일 만들어 놨고, 자, 우리 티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다 짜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다가 대형 티비 이만한 거 놓으셔도 충분히 사이즈가 되기 때문에 티비가 툭 튀어나오지 않아서 좋아요. 자, 위에 보시면 엘지 휘센 에어컨, 휘센 에어컨 들어가 있고, 자, 오늘의 집 테라스가 남향이에요. 오늘 날씨가 조금 우중충한데 테라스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오늘의 집 테라스입니다. 자, 테라스 길이 상당하죠, 그죠?
와우. 네.
자, 폭도 되게 괜찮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쪽 시야가 열려있는 것도 열려있지만, 자, 위에 세대 한번 보실까요? 자, 위에 세대가 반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이에요, 주방.
아, 오.
그렇다는 건 여기서 간섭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좋은 테라스예요.
네.
거기다가 이쪽에 오시면 짜자잔, 어닝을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쪽에는 이제 뭐 지붕이 있으니까 어닝 설치 따로 안 하시고 이쪽에서 뭐 티테이블 마련해 놓으셔가지고 view를 보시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 아주 좋겠죠. 그죠?
네.
그리고 실외기가 밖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다용도실은 온전한 다용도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쪽 방에 다용도실 또 하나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자, 안으로 또 들어가실게요.
자, 테라스 보셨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오픈하자마자 계약이 지금 기준층부터 쫙쫙쫙 되고 있어요. 자, 이 번 방 보실게요. 이 번 방. 자, 이 번 방입니다. 자, 순서대로 말씀드려서 이 번 방이지. 자, 여기가 사 번 방이었네요. 자, 보시면 이 점 팔 미터에 이 점 오 미터예요.
네.
사이즈 그래도 이 점 팔 미터 괜찮습니다. 사이즈.
맞아요?
자녀분들 사용하시기도 괜찮고, 뭐 방이 네 개다 보니까 드레스룸으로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쪽에 또 이렇게 워시타워를 넣을 수 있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냥 딱 여기가 다용도실, 그 워시타워 놓는 자리네.
네.
자, 이쪽에 수전 마련되어 있고 콘센트까지 다 준비되어 있어요. 안쪽에는 아까 보셨듯이 자, 나빈 일 등급 보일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묵은짐 넣기 아주 괜찮아요. 자, 실외기가 바깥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온전하게 다용도실, 넓은 다용도실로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반대편에는 이제 메인 욕실인데, 어우, 메인 욕실이, 자, 짜자잔 보십시오. 이게 뭡니까?
어, 이거는 탕인데요?
조적식 욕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깊이감과 폭이 넓다.
폭이 넓죠, 그죠?
네.
자, 안쪽에 거의 성인 두 분이서 욕탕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어, 맞아요.
네, 요거 되게 시공하기 어려운데 여긴 시공을 다 해놨습니다.
네. 맞습니다.
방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뭐 문제없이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또 환기창 바로 있기 때문에 습하지 않는 욕실 사용하실 수 있고, 자, 수전과 환기 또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그레이톤의 이 무게감 있는 타일이 상당히 좋아요. 사이즈도 넓죠, 그죠? 타일 사이즈가.
네.
자, 거울 수납장과 선반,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까지. 자, 오늘의 집 인기 많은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안방 보러 갈 건데, 자, 안방 가기 전에도 이렇게 허리 선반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자, 안방 보실게요. 자, 안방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 삼 점 삼 미터에 삼 점 삼 미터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자, 위에 엘지 위센 에어컨 들어가 있고, 자, 이중창으로 시공해놨습니다. 자, 이쪽 view는 바로 삼정 가로공원 쪽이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동간거리가 있기 때문에 막힘 없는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방에도 이렇게 스톤바로 들어가 있고, 더블 침대 및 퀸 사이즈 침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런데 자, 드레스룸이 따로 필요 없는 게, 자, 안쪽에 보시면 짜라잔, 자, 지금 조명이 설치 안 되어 있는데, 자, 이쪽에 다 드레스룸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라운드 처리된 거 보이시나요? 네, 아치형문이죠, 그죠? 안에 들어오시면 이쪽에다가 붙박이장을 딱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스템장보다는 붙박이장, 이쪽에는 화장대 딱 설치하시면 좋겠죠, 그죠?
네. 오. 네.
안쪽 깊숙이에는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와, 부부욕실은 사이즈가 넓습니다. 완전 넓죠, 그죠?
그쵸?
거의 메인 욕실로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포함해서 테라조문 타일이 상당히 좋습니다. 인스타 거울 어, 준비해놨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쁜 사진 찍으시고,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 수납장까지. 자, 오늘의 현장 인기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다 보셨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 자, 오픈하자마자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기존층은 거의 다 분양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인기 많은 이유가 있겠죠, 그죠? 인테리어 자체가 상당히 고급지게 잘 되어 있으면서 공간을 활용도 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포룸, 자, 가격대가 얼마일까요?
오억 중반.
오억 중반이요?
솔직히 이 정도 전용 면적에 이 정도 테라스면 그 정도 가격 나가잖아요.
그쵸? 아닙니다. 포룸 기준에 합리적이게 사억 후반대로 지금 분양가격이 추정되어 있고요.
네.
자, 오셔서 좀 더 의지를 보여주신다 그러시면 조금 더 저희가 영업을 해서 더 좋은 가격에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조종욕조와 또 남향 테라스를 품은 오늘의 현장이에요. 자, 오늘의 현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이쪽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하마티비 예스맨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 하마티비 예스맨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언제나 더 좋은 꿀매물 찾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스맨이었습니다.